이백 점을 향해서 저 오늘 느낌 좋거든요.
라이즈 텔도 괜히 탔고.
꺼낼까요?
네?
꺼낼까요?
탈론이요? 뭐 한번 해보죠.
도파가 두려워한 그 탈론 꺼낼까요?
무뮤무님 별풍선 열아홉.
그러면 이상호의 탈론 꺼내겠습니다.
네.
못하는 건 오바니까. 오, 살짝 살이네. 아, 지금 좀 빠른데? 아이고. 일러 일러 일러. 제발! 나이스! 이게 바로 슈퍼 크랙 갱킹. 갈게. 안녕하세요! 들어가시고 보사 좋고, 그리고 이거 아래 거까지 제가 어 아래 거 없네. 좋긴 한데 그럼 살짝 겁 느끼지 않을까 저 친구? 내가 집 간지 모르니까.
탈론은 보법이 다른데? 도가 텄다. 갑자기 다른 사람 된 것 같은데요?
아, 제가 킬 캐치 능력이 좀 많이 올라갔어요 진짜 요즘.
와, 근데 탈론은 제가 좀 감상을 좀 하면서 볼게요, 그냥.
아, 감상을. 아, 알겠습니다.
네.
미드 쪽을 가서 제가
야, 잘한다, 상호야.
일렉트릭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러면
너 좋다야. 역시 이싱호.
받고 이 쓰겠죠? 빠져주고 써주고 맞아주면서 빠져주고. 아이고 죽었다. 풀 쓰지?
와, 괜찮아.
까비.
이번 판은 진짜 정글 동선 갱킹 판단까지 그냥 롤도사 보는 것 같네.
아유 감사합니다. 끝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랜만에 캐리하는데요, 오늘?
아니 뭘 오랜만에 또.
그러니까 이 정도 파멸적인 경기력은 오랜만이 맞아. 와, 진짜 잘한다. 저도 보면서 많이 참고하고 있습니다.
자, 들어가시고 마스터리! 이러면 이제 정글 다시 두 개 더 먹거든. 이러면 이제 이 렙 차이 나는 거야, 정글 차이.
어, 변수 없다. 개 깔끔하다 게임. 개스무스.
스무스! 양악 들어갑니다. 이상호의 탈론. 와, 이번 판 템포 미쳤다 그냥. 지금 벌써 삼 레벨 차이?
이 판 보고 확산했다. 이제 너한테 욕풍 안 쏘기로 바보 연기 고트.
아니 뭔 소리, 저 몇 판 이런 마인드로 하는데.
오, 좋다.
마름님 별풍선 열아홉 개 감사합니다.
야,
형들 다음 시즌 시작이 언제예요? 이상호 오백 점 찍으면 클리드 그때까지 있어야 하잖아요.
이렇게 깔끔하게 죽여주세요.
깔끔한. 이 판은 탈론 캐리가 맞다.
유튜브 편집이 억까였네. 존나 잘하네. <laughs> 최근에 깨달았어요.
오, 얘 봐라, 세나. 너 뒤져.
너 뭐 장난치니? 나 상탈론이야. 아타칸 가자.
와, 사라지네, 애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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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저 오렙 차이 냈습니다, 사형.
와! 어, 증명했다고?
그래요, 된다니까. 저도. 저도 내요, 오렙 차이.
어, 그냥 일 층은 이제 개패듯이 팬이라는 채팅이 하나 있네요.
당장 진행시켜주세요.
와, 아디노스님. 와. 아니, 뭐야, 진짜?
아, 쿼드라 조금 아깝네, 이거?
아니, 십오 킬 영 데스 오시 한다고?
예?
다음 판 이렇게 못하잖아.
다음 판 되죠.
와. 오, 오, 얘도?
클템토서스님 별풍선 열아홉 개 감사합니다. 이 사람 무슨 일 있었나요? 골드큐에서도 저 스코어 불가능한 아이였는데.
아이고 아쉽네.
일렉트릭일님 별풍선 열아홉 개 감사합니다. 싱호야 이러다 마이롤 접겠다.
비박님 구독 일 개월 감사합니다.
Motherfucker think twice. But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You don't want me pull my bang bang. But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And you don't want me pull my bang bang. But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And you don't want me pull my bang bang. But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And you don't want me pull my bang bang. Don't you?
자, 어떻게 좀 깔끔했나요 이번 판 경기력?
억까충 헤이러들 다 입국갓 만드는 그런 경기력이.
아, 그래요? 와, 근데 나, 나 탈론 내가 했던 판 중에 나 이번 시즌 역대급인 것 같기도 하고. 클리드 휴방을 이상호 책상 밑에서 하나. <laughs> 과찬이십니다. 백사십 점.
백사십 점 세 판이면 이 층이다.
세 판만 이기면 이 층이다.
찰콩님 별풍선 열아홉
지금부터
제발 세 판만 이기면, 세 판만.
개 감사합니다. 와, 이상호가 경기 내내 안 미끄러지고 퍼펙트.
안돼. 이 정도로 파멸적인 캐리 한 판이 없지 않나? 아 진짜로?
아니 또 그러시네.
아니 또 그러는 게 아니라 그 정도급 경기력이었어요. 진짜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진짜 역대급 초고점.
아니 근데 맞방단 애들 뭔가 이렇게 좀 어 쉬워 진짜.
쉬워. 진짜 쉬워.
아니 근데 이거 제가 진짜 농담으로 하는 말이 아니라 롤에서 제일 빡센 건 어딘지 아세요? 진짜 에메랄드예요. 에메랄드가 존나 빡세. 별의 별 새끼들이 많아요 진짜.
마스터도 그래.
에?
에메랄드에서 판수박아서 맞방단 온 애들, 전 챌린저 막 이런 애들 그냥 다 모이는 게 마스터 구간이에요 진짜로. 그래서 미친 뽑기 게임이야. 그러니까 다양한 인종이 제일 많아 마스터가. 뭐, 옛, 뭐 옛날에 한가닥 했던 사람, 에메랄드에서 이천팔에서 마스터 찍어본 사람 모두가 모여있어요. 그래서 수준 차이가 진짜 심하다.
제 얘기 하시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제 얘기도 들어가 있어요.
없다. 끝났다. 게임 끝. 어, 물면 끝. 아니 나 가정부터.
아 진짜. 아니
상호베렌나루님 별풍선 열아홉 개 감사합니다.
오, 도, 와, 오랜만에 약간 반대로 든다.
워워기라 하는 사람 특 아저씨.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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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아, 나 어쩐지 씨발 이게 그거네. 아, 나 이
진짜.
궁이 스마트키가 왜 풀려 있었을까요?
아니 그것도 그건데 왜 마지막에 죽어? 왜? 아직 이긴 거 아니다.
근데 덕분에 트포가 떴어요.
완, 아, 아, 원래 떴어. 안 죽었어도. 또 소설 써가지고 자기 방어한다 이 사람. 어떻게든 빠져나갈 국리만. 어, 가만 보니까 상호 형이 시청자분들 가스라이팅 엄청 시키네. 자기 죽음의 정당성 부여를 존나 해 그냥.
존대님 별풍선 열아홉 개 감사합니다. 크크크 노비게이션 왜 카메라 안 알려주냐고 찍혔잖아.
아 근데 이거는 진짜 해야 되는 판이긴 해. 정글 성장 차이 너무 많이 난다. 와 예측!
Of course.
좋았죠? 잘 깔아서 죽은 것 같으니까. 용 몇 초지? 어, 이거? 킬각? 오! 궁으로 나가야 돼! 아니 자크 패시브?
안 죽, 안 죽, 안 죽, 아, 죽는 게 나아요. 죽는 게 나아요.
야, 땅우리 날라다니는데 이거 어제도 계속 자크 패시브 활용하더라. 이거 먹고 용까지 먹으면 지리긴 한다 이거.
영고, go go go.
오, 오 잡았다. 얘 패시브도 없다. 뭘. 이거 갈만하지 않나 이거? 오 이상호! 야! 얘 봐라! 야, 예측은 잘해 확실히. 그 정도인가 이러고 있다 레알 키킹만 치세요. 그 정도였으니까. 꼭 씨발 물 흘리는 애들 한 명 있다. 그냥 그 정도였어요. 꼭 이악 물고 저런 애들 있다니까 미꾸라지들.
아.
오늘 얘네 박아주는데? 오! 전령 바로 풀자. 아리 top 밀어라. 아리 top 밀어라. 아리 top 밀어라. 아리는 top 밀어라. 오지 마라. 아 이러면 사형 무조건 먹어야 된다.
상호야, 근데 확실히 이런 판엔 별풍선 없는 거 보니까 바보 연기 해야 하는 딜레마가 이해되긴 한다.
뭘 바보 연기야 자꾸 임마. 나 지금 최선을 몇 판 다 하고 있는데. 우와 잠깐만 다행이다.
이거 할만하지. 잘하네.
가자!
와, 잠시만.
올라가자!
이 승 남았는데?
네. 야, 한 판 이기면 드디어 커리어 하이다. 아, 진짜 딱 한 판이다, 딱 한 판.
이제 내 대리 그만이라. 내 대리 아니라니까.
얘들아, 명예 네 개.
내가 뭘 했다고. 나 그냥 옆에서 구경만 하는데. Good.
Good job! 팔백사십사 판 노력의 결과가 드디어 나오기 일보 직전. 저 더 높게 올라가서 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예요. 프로게이머 만나는 큐. 그래서 사부님 방송처럼 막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있잖아. 막 뭐 상대 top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거, 이거 있잖아. 이런 거 이런 거 해줘서 진짜 이런 거 가자. 나도 프로 만나자 제발. 나도 프로 큐 좀 가보자.
이어는 배가 벚꽃 닦는.
자, 이번 판부터 해주세요. 이제 이제 이번 판에 좀 만날 수도 있거든. 이게 백육십 점이라 백육십 점 큐면은 만난단 말이야. 요거 적어줘. 자, 적으면 돼 이제.
와!
이게 동선을 꼬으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내가 만약에 신짜오가 내 칼부를 싸가지게 들어왔다. 그냥 먹었다. 좋다 이거야. 근데 그러면 신짜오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사형.
응징 당하겠죠.
좆되는 거야 그냥. 너 이거 먹었으면.
오! 야, 죽여. 죽여! 아, 근데 이거는 이긴다, 형. 포션 먹고, 포션 제발. 아, 이거 형이 다 잡아요. 내가 아는 이상호라면 어, 다 잡았어.
아, 잡긴 했는데 근데 이거는 좀 손, 아, 그러니까 내가 못했어. 존나 못했어. 이거는 못했다는 얘기가 먼저 나와야 돼요 사형. 이런 거는 솔직히 방금 나 내 경기력 존나 만족 못했거든요. 방금은 사형이 이거 캐치해줬어야지 이런 거. 나 지금 나, 내가 레나한테 더블 쓰고 나서 나 존나 후회했는데 방금.
아니야, 형 치고 잘했어.
아니야.
형 정글에 점수하마 있대.
우리가 들이마시는 이 공기, 죽은 자들의 마지막 숨결이 모인
인생 닉네임님 별풍선 열아홉 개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일반인 vs 사람, 하마 vs 뱀, human vs human, 구조대 vs 시청자, person vs 저격수 맞냐?
가자! 이게 바로 슈퍼!
저희도 이야기 듣습니다.
어, 뭐예요?
내일 아마 달릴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직통 전화로 이제 네 대표님이랑 예, 직통으로 예
<laughs> 아, 아, 직 대표님이랑, 아, 딥롤 대표님이랑 직통으로 하셨어요? 아, 좋은데요? 아, 어떤 배너로 하기로 했나요?
이상호 마스터 삼백 점 영원으로.
<laughs>
<laughs>
난 절대 안 뺏겨, 어차피.
오! 어 잠시만 백팔십일 점? 아직 이긴 건 아닌데?
아, 오케이, 가보자.
승?
그러니까 스마 싸움을 판테온은 지질 않아. 이게 옛날 렐이야, 옛날 렐. 절대 안 져. 스마 싸움 지면 범죄예요, 이거.
이제 뭔데? 이제 뭔데? 싸워도 되는데.
들어와.
끝났다.
가자! 가자!
와!
가자! 와, 나 진짜 이 층 가나?
한 판이긴 이 층이긴 해요.
아, 우리 팀 잘했다. 와, 이번 시즌 찍는구나. 나의 커리어 하이 백팔십일 점!
이십팔 딥.
어, 나 진짜 내일 가나?
사형 내일 가나?
진짜 내일 가면 최고의 시나리오긴 한데?
어, 가자. 어떤 멤버들일까? 프로가 있을까? 스트리머가 있을까? 이제 잡히는 구간인데, 잡히는 구간인데 이제 누구를 만날까? 과연 어떤 친구를 만날까나. 딸기 라떼랑 뭐 뭐라고요?
바닐라 라떼 아이스.
바닐라 라떼 두 개. 이거 띄워줘 멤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대지용이라 개느리긴 하네 이거. 뭐야? 아, 씨.
오! 무조건 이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였어. 정막 지리네.
아, 쟤 잘해. 쟤
어,
여기 온다 온다. 어, 오는 거 생각하자. 좋아. 아이야!
질러줄만하다. 질러줄만해, 형, 진짜로.
이렇게! 플래시. 야, 이거 우리가 역으로 밀자.
이 층 도착?
와.
불 켜요?
켜놔요.
알겠습니다.
사형.
네.
에어 컨디셔너까지.
알겠습니다. 오, 잘 가랑. 요. 어, 끝났다, 이거.
왜 나댐?
끝났다.
팀원 고트 아니면 모시기는 밥만 먹는 식충이에서 이렇게 성장할 수 있다니 놀랍다.
감사합니다.
무미무니 별풍선 열아홉 개 감사합니다. 야, 거기 잘생기네. 그래 너 말이야. 적당히 좀 잘하면 안 되냐? 존나 세상이 다닐 거냐?
와, 이상호의 교전력.
조지미미님 별풍선 열아홉 개 감사합니다. 진짜
야,
띄우고 가자!
잘한다. 여태 고생 너무 많았다. 항상 응원하고 너가 있기에 마스터가.
이 층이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프지이유님 별풍선 열아홉 개 감사합니다.
이 층이다!
아니, 하루에 백 점씩 오르는데 미친 거 아니?
여러분 성장한 게 아니라 잠시 바보 연기를 멈춘 겁니다.
어, 야, 진짜, 야, 근데 이 페이스면 저 진짜 꼴값 한번 떨어도 돼요, 사형?
키읔키읔 우리 상호 돈이 또 부족했네. 다시 보러 가도 예전.
아. 저 이렇게 십팔 일 동안 올리면 랭킹 일 등.
너무 꼴감이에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얘네 못해. 아니, 얘네 너무 못해. 그냥 수준 미달이야, 지금.
근데 오 연승 하면 딱 삼 층이다.
아, 존나 센 애들 좀 만나고 싶다. 히딩크 감독님의 명언 아시나요?
조르데님 별풍선 열아홉 개 감사합니다.
Still hungry?
야 상호야 뭐하냐?
Still hungry.
너 저거 복사하고 타파를 써야지.
Still hungry.
I'm still hungry. 노란 통닭. 두 시 사십 분까지네. 어, 시간 충분하네.